자, 오늘은 정말 심플하고 깔끔한 상품이고요. 암에 걸리면 1억 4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암의 가족력이 있으시면 정말 이 상품은 무조건 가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이 상품은 간편가입 상품도 있습니다. 2년 이내에 입원 수술만 없으시다면, 그리고 3개월 이내에 추가 검사, 재검사, 그리고 질병 의심 소견, 질병 확정 진단이 없으시다면, 5년 이내에 암이나 중대질환에 대한 어떤 진단이 없으시다면 이 상품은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2년 이내에 수술, 입원 이게 사실 가장 많긴 하거든요. 뭐 몇 년 이내에 질병으로 사고로 입원이나 수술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런 분들도 2년만 넘으셨다면 모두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일반이랑 이렇게 간편 상품이랑 그러면 한도나 이런 부분이 좀 다른가요?
네, 모두 동일합니다.
모두 동일하고 아까 이제 그 서두에서 말씀해 주셨지만 1억 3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금액이 얼마인지는 또 되게 많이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네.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편가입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된암의 진단 시, 주된암 그냥 일반암입니다. 암의 진단이 확정되면 5년 동안 매월 생활자금을 100만 원씩 확정 지급을 하는데, 한 구좌를 가입하면 100만 원이고요. 두 구좌를 가입하면 200만 원이 되겠죠. <clears throat> 네.
그러면 5년간 매월 생활자금을 100만 원씩 60회만 준다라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60회를 일단 확정 지급을 하고, 진단 확정일로부터 5년이 지나게 되면 지급 해당일에 생활자금을 추가로 1회에 한해서 한 구좌를 가입하면 1200만 원이고요. 두 구좌를 가입하면 2400을 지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두 구좌를 내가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200만 원씩 5년 동안 매달 받는 거예요. 매달 받고 5년 뒤에 생존하면 2400을 추가로 받는데, 예전에야 암이 뭐 죽을 병이다, 불치병이다 했지만 요즘은 정말 거쳐가는 질병이다 라고 할 만큼 암에 대한 발병률도 높고 그에 대한 치료, 네, 생존 확률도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과 전립선암의 경우는 납입면제 조건도 들어가고, 유방암, 전립선, 기타 피부암, 갑상선, 제자리, 경계성 종양, 대장점막내암은 우리 의무 부과 가입되는 특약이 또 있기 때문에 네, 아예 못 받는 게 아니고 보험금이 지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린 생활자금 있잖아요. 생활자금을 우리 일시금으로 선납이 가능합니다. 선지급이 가능한 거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암에 걸렸을 때 매월 100만 원씩 받는
네.
생활자금으로 매월 100만 원씩 받는 보험이 한참 핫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거는 선지급이 안 됐었지만 이거는 일시금으로 이렇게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한 구좌일 경우에는 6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 두 구좌일 경우에는 1억 2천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1억 2천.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혜택이 많은데 너무 비싼 거 아닐까요?
보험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성이 되고, 보험료는 조금 뒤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다들 아실 거예요. 암에 대해서, 암보험에 대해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모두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암 생활비 보험이 굉장히 핫했습니다. 뭐 매달 100만 원씩 지급하는 보험도 있고, 혹은 전이암 생활비라고 해서 암이 내가 전이가 되면 C77 뭐 이런 거 전이 되면 매달 200만 원씩 나오는 전이암 생활비도 있었지만, 해당 상품분들은 모두 일시금으로 선지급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큰 메리트를 못 느끼셨던 분들도 많은데, 해당 상품은 선지급으로 굉장히 큰 금액을 수령을 할 수 있다. 네, 가장 중요한 우리 보험금 지급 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40대 남자 김보험 씨가 뭐 요번 달 25년도 10월에 이 상품을 가입을 하고 1년 뒤에 원발암에 진단이 됐다라고 하면 매월 200만 원씩 5년간 확정 지급을 합니다. 5년간 확정 지급을 하는데 이 확정 지급되는 금액을 일시금으로 수령할 수 있는 또 기능이 있기 때문에 1억 2천만 원을 1년 뒤에 암이 진단되고 즉시 수령을 하는 거고요. 그동안 이제 5년 동안 치료하시고 뭐 생활하시다 보면 5년이 도래가 되잖아요. 5년이 도래가 되면 2,400만 원을 축하금으로 지급을 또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받은 돈 1억 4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 납입면제, 아까 말씀드린 유방암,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납입면제도 있고, 그리고 갑기경제 우리 유사암도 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가장 중요한 이 원발암일 경우에는 총 보험금을 5년 시점에는 1억 4천, 그리고 해당 시점에는 1억 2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다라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상품인 거죠.
네, 맞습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아니면 암에 대한 니즈가 있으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보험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일반암 진단금을 1억 2천만 원, 그냥 5년 뒤에 받는 건 없다 생각하고 1억 2천만 원을 세팅을 하려면 한 회사에서는 세팅이 안 돼요. 사실 어떤 누적도 있고 당사 누적, 타사 누적 모두 보기 때문에 사실 1억 2천만 원을 한 회사에서 가입을 하는 건 쉽지 않을 뿐더러, 그렇게 되면 여러 군데 회사의 암진단금을 제가 막 가입을 해야 돼요. 막 3개 회사, 4개 회사, 그리고 한도가 크지 않습니다. 간편가입 같은 상품 경우에는 한도가 1억 2천만 원 이렇게 절대 들어갈 수 없고, 뭐 많아봐야 한 4천, 5천, 그리고 표준체일 경우에는 7천만 원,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회사로 구성을 하셔도 이렇게 세팅이 가능하다라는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누적도 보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1억 2천만 원의 보험금을 수령하기 위해서 내는 월 보험료가 못해도 물론 뭐 성별이라든지 나이 그리고 병증에 따라 틀릴 수는 있겠지만 1억 2천만 원의 진단금을 수령하기 위해서 내는 월 보험료가 최소 12만 원에서 많게는 15, 16만 원 이상이 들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정말 만만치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너무 궁금한 게 1억 2천 뭐 즉시적으로 받는 것도 너무 좋아.
네.
다 좋은데 가입이 어려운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한번 상품의 포인트를 한 번씩 다시 한번 짚어주세요.
네. 일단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상품은 암 진단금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암 진단금을 받으면 통상적으로 생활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의 생활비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치료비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사실 1억 2천이면 적은 돈이 아니에요. 엄청 큰 돈이잖아요.
아, 그럼요.
네.
아무래도 치료받는 기간 동안 일을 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 경제적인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진단금을 활용하신다라고 하면 좀 맘 편히 좀 치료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정말 말 그대로 내가 치료받는 기간 동안 좀 부족함 없이 생활비로 사용 가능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게 생활비 그리고 치료자금으로도 <clears throat> 사용이 가능하고, 조건 없이 원발암 발생하면 1억 2천을 그냥 지급을 합니다. 선지급으로. 그리고 유방암과 전립선암 납입면제 조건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원발암이 생기지 않더라도 뭐 전립선암이다, 유방암이다 라고 하면 보험료를 더 이상 납부를 안 하셔도 됩니다. 갱신 이전까지는. 그리고 진단 후 5년 시점이 되면 생존 시 2,400만 원을 추가 지급을 하는데, 사실 정말 막 말기 4기 아니면은 통상적으로 요즘은 치료가 가능하고 치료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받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상품 주요 포인트 한번 설명드렸고, 가장 중요한 게 보험료죠.
그렇죠.
네. 보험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위에 두 개, 남자 여자, 위에가 두 구좌 가입 시, 그리고 하단에 있는 데가 한 구좌, 여기가 네, 1억 4천이고 한 구좌를 가입하면 7,200이거든요. 사실 7,200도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진단금으로 구성하기에는. 네, 하지만 남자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30세 남자 같은 경우에는 35,000원, 굉장히 저렴하죠. 40대 6만원, 네, 50대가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암 발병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0만 원인데 50대 남성분이 1억 4천을 암 진단금으로 세팅을 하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보험료를 납부를 하게 되시는데, 10만 원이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괜찮은 보험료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정말 저렴해요. 여성분들 30대, 30세 64,000원, 40세면 네, 49,800원, 50세 7만 원에 구성이 가능하다. 이거는 정말 제가 만약에 여자였으면 저희 뭐 어머니도 가입시키고 다 가입을 시켰을 것 같아요. 보험료가.
실제로 또 가입도 했잖아요.
맞습니다. 저도 가입을 했고, <laughs> 네, 요즘 이 상품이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네. 그리고 두 구좌를 가입하면 요 금액이고 한 구좌를 가입하게 되면 7,200만 원인데 한 구좌를 가입하시게 되면 보험료가 반이 내려가겠죠. 그래서 네, 17,000원, 18,000원, 3만 원, 2만 원, 뭐 5만 원, 3만 원 이렇게 저렴하게도 구성이 가능하다. 네.
네, 맞습니다. 3, 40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하다 보니까 이왕이면 한 구좌보다는 두 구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50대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신 대로 발병률이 높다 보니까 손해율이 가장 커서 보험료가 비싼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57,000원에 암진단비 7천만 원 받을 수 있는 건 금액이 너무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50세 남성의 암진단금을 1,000만 원을 구성을 하려면 통상적으로 한 그래도 못해도 이제 뭐 제가 설계를 할 때는 네, 뭐 메이저 회사 비싼 데는 막 진짜 10,000원 후반대도 나오고 그런 금액인데 50대 남성분이 암진단금을 7,200을 세팅하는데 5만 원이다.
네, 맞습니다.
이거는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암 진단금을 가입을 하시는 거라서 이 상품은 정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간병도 그렇고 뭐 이슈 상품들 있잖아요. 이슈 상품들은 정말 언제 다칠지 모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김에 한 번씩 전화 주셔서 설계 한 번씩 받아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은 이 1억 4천 혹은 7,200만 원을 5년 동안 매월 나눠서 지급받으실지 아니면 한 번에 받으실지 그 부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한 번씩 연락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